요새 젊은 애들 특히 심해요. 뭐, 뭐 하나 물려주는 거 없이 뭐야. 그게 왜 나왔냐고. 지가 그래서 불교에서 생노병사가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병사만 있습니다. 생은 그렇게 태어나요. 노병사는 철저하게 우리 탓입니다. 나 때문에 내가 함부로 살았기 때문에 늙는 거고, 내가 함부로 또 했기 때문에 병나는 거고, 내가 제대로 안 살았기 때문에 제명에 못 사는 겁니다. 늙음과 병과 죽음은 우리 하기 나름입니다. 그쵸? 어떻게 하냐에 따라 좀 덜 늙겠죠? 천천히 늙든가. 스님들은 출가하면 확실히 좀 안 늙어요. 제가 지금 사십 대 후반인데 제 친구들이랑 볼 때도 좀 달라요. 가끔씩 이제 진짜 가끔씩 어, 지금 삼십 대인 줄 알았습니다. 그럼 어, 이거 사인이라도 해드릴까요? <laughs> 왜 안 늙을까요? 늙을 일이 크게 없거든요. 여러분들은 정말 많은 일을 하시죠. 저희보다 훨씬 많습니다. 집안, 사업, 또 가족, 자제들, 엄청난 일들이 있다 보니까 다 견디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는 출가자다 보니까 나만 잘 챙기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덜 늙어요. 근데 병이 잘 나. 왜? 지만 하니까. 여러분이 오히려 저보다 건강하죠. 살찔 틈 없이 바쁘니까. 스님들 살찌면 제가 엄청 뭐라고 해요. 게을러 빠져가고 살쪘다고. 전 스님들을 가리키던 사람이다 보니까 완전 심하게 얘기해야 돼요. 앉아서 맨날 흰 쌀밥에 떡만 먹으니 당뇨병 걸리지. 운동 안 해서 그런다. 할 거 없으면 부처님께 하루에 백팔 배라도 꼬박 빠지지 말고 하라고. 저는 절하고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루에 루틴 중에 꼭 지키는 게 있어요. 또 아픈 뒤엔 더 열정적으로 사는 거죠. 죽음도 마찬가지죠. 그 두 개가 따라오면 죽는 겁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죠. 이 세계는 숙명적으로 마주치지만 내가 운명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마주할 수밖에 없는 거라고 하면 상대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온다라고 내버려두면 지금 눈앞에서 잡아먹힙니다. 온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못 옵니다. 그쵸? 우리 강아지나 뭔가 할 때 이렇게 눈 마주치거나 그러면 바로 못 덤벼오잖아요. 싸울 때 뭐 합니까? 눈부터 보잖아요. 그럼 안 싸워. 근데 싸울 때 이렇게 눈 피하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라고 여기다 대고 얘기하면 이게 뭐 하는 거야? 그죠? 네, 그런 겁니다. 그런 거. 마주할 줄 알 때 정생일의 방향을 바꿀 수 있고 내 지금 현재를 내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자칫하면 결정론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불교 학자라 불리는 구사론을 만든 저자 마수반두 세친은 찰나생 찰나멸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은 과거, 현재, 미래로 존재하지만 실존하는 것이 아니라 한순간순간 다가오고 순간순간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삼 세 시절과 대비돼서 현재가 지나간 것이 과거이고 아직 오지 않은 현재가 미래로서 그게 오면 그저 그냥 현재다 라는 겁니다. 둘 다 근데 맞습니다. 그래서 미래 현재, 현재 과거로 묶여있고 얘 미래 현재의 가운데를 이어주는 것이 인과법, 그리고 그것을 연기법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냐? 던지면 떨어지니까. 삼세실유설이 방금 전까지는 되게 납득이 됐을 겁니다. 삼세실유설이 존재하려면 제가 이걸 던지는 미래가 존재해야 돼요. 던질지 안 던질지는 우리 마음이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제 교묘하게 이용하면은 신이 있는 종교가 돼요. 다 신의 뜻이 되는 거예요. 저 왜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죠? 다 아버님의 뜻이라고. 아버님께 기도하면 다 다시 답을 얻을 수 있다. 그런 게 어딨어. 멀쩡하게 나 왜 암 걸려? 아버지 뜻이 어딨어? 그런 아버지가 세상에 어딨어? 지 자식한테 암 걸리게 하는 게 무슨 부모야. 그렇잖아요? 암에 걸린 자식을 어떻게 해서든지 낫게 하는 게, 내 몸을 갈아 넣더라도 낫게 하는 게 부모잖아요. 불교는 다르게 본 겁니다. 그래서 매 순간에 격동적으로 변화하는 나의 업력이 존재하지만, 존재하지만 그거는 매 순간순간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 순간에 나의 노력에 의해서 특정 에너지를 만들어 다른 것을 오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바뀌는 겁니다. 어떻게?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중생이 어떻게 부처가 돼요? 불가능하지. 중생은 중생, 부처는 부처잖아요. 그렇잖아요. 동양인이 미국인이 될 수 없잖아요. 모양이 다르잖아요. 백인종이나 뭐 다른 인종을 말하는 겁니다. 마이클 잭슨이 그렇게 노력해서 백인이 되려고 해도 백인이 못 됐잖아요. 왜? 흑인은 흑인, 백인은 백인이니까. 흑인 때 마이클 잭슨이 더 멋있긴 했었어요, 저는. 내가 마이클 잭슨 엄청 좋아하거든요. 멋있잖아요. 근데 그걸 부정하게 되면 부정된 삶을 사는 겁니다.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바뀐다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내 모습을 바꿔나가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방향을 매 순간 다르게 영향을 줘서 그렇게 오게끔 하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스님이었겠어요? 저도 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불교를 만난 것도 아니에요. 법정스님이라는 분의 무소유를 읽게 됐고 그게 저에게 큰 영향을 주면서 하나의 삶의 큰 변화의 첫 걸음을 줍니다. 법정스님 만나볼까? 그 생각 안 했었으면 어머니 모시고 잘 살았겠죠. 제주도에 강의하러 오는 게 아니라 어디 제주도 어딘가에서 오메기떡 먹으면서 쉬고 있겠죠. 저 여러분들은 그냥 지나가는 청년으로 보겠죠. 어디 육지에서 한 명 놀러 왔나 보네 할 걸. 그 하나의 딱 그 마음이, 그래서 마음 하나에 모든 게 담겨 있다는 건 이 에너지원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생각하면 무조건 합니다. 그래서 그래 바로 길상살 가요. 거기서 법정스님을 만나 뵙고 법정스님과 아주 짧게 인사를 나누는데 그 인사가 저를 출가로 이끄는 가장 결정적 원인을 제공하죠.
법문이 끝나고 늦게 갔어요. 언제 하는지도 모르니까. 그 법당에 사람들이 이미 꽉 찼더라고요. 그 법문 제가 찾아냈어요. 제가 들었던 법문. 유튜브에 보면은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살아가십시오라는 법문이 있어요. 그게 제 그 법문 듣고 출가한 겁니다. 제가 자주 써먹어요. 음. 삶을 직선적으로 살지 말고 곡선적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때 진짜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성공을, 그리고 뭔가 잘 산다라는 걸 우리는 직선적으로 바라봅니다. 빨리 하고 싶어요. 삶에 여러분 인생 속에 직선이 몇 번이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없을 수도 있어요. 되돌아온 일이 훨씬 많았을 거예요. 직선적으로 살면 마음대로 되겠죠. 인생사 마음대로 되는 게 거의 없잖아요. 길도 직선이 없어요. 직선으로 보이지만 뒤로 돌아보면 곡선이었죠. 기차가 앞으로 달릴까요? 아닙니다. 기찻길을 되돌아봤을 때는 꾸불꾸불하게 돼 있었죠. 그리고를 앞으로 달린다라고 우리는 착각했던 것이죠. 어찌됐건 그리고 법문이 끝나고 법정 스님을 무조건 꼭 만나봐야겠다 해서 막 나가갖고 이제 이열도로 이제 그 도열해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법정 스님 이렇게 나오시니까 이기진 아나운서가 딱 먼저 내려왔어요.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오는데 법정 스님 딱 보여요. 새까만 약간 파란색 가까운 장사물이 이렇게 오시는데 보살님들이 엄청 드세잖아요. 와, 씨, 전투경찰보다 더 견고한 벽을 딱 만들고 스님 만나러 나 막, 어, 지금 못 만나면 안 되는데 막 나중에는 힘으로 보살님들 팔을 뜯어갖고 아, 이거 왜 이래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서 밀려갖고 탁 이렇게 앞으로 나왔어요. 스님 여기 계시더라고요. 넙죽 인사해. 합장할지도 몰라갖고 어떻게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안녕하십니까? 하고 딱 인사해요. 그리고 뭔가 좀 말을 걸려고 했는데 스님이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잠깐 보시더니 뭐 하는 분이세요? 라고 막 물어보십니다. 아, 저 직장 다닙니다. 라고 했더니 다시 이렇게 보시더니 아니 그거 말고 뭐 하는 분이세요? 라고 하는데 이렇게 생각했어요. 딱 이렇게. 어? 나 뭐 하는 사람이지? 지금 뭐 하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스님은 그리고서 이제 이계진 아나운서로 다시 쭉 걸어가셨어요. 아, 뭐 하는지도 모르는데 뭘로 살아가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막 살고 있었구나. 와. 그리고 한동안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길상사 나오려고 이렇게 내려 길상사 가보신 분 계실 텐데 성북동 언덕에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데 보살님이 부르시더라고요. 아, 저 총각, 총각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지? 스님이 부르셨나? 약간 들뜬 마음에 탁 봤더니 그건, 그건 저만 생각한 거죠. 떡 가져가요. <laughs> 그래서 투명, 반투명 봉투에 정확하게 이렇게 매 순간이 하얀색 백설기가 이렇게 담겨 있는데 그걸 뜯어먹으면서 이렇게 성북동 길을 이렇게 내려왔어요. 제 직장이 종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간 또 이렇게 출근을 했는데 일이 안 잡히더라고요. 이 일은 나를 무엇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걸까? 이 일로서 나는 무엇을 진짜 꿈꾸는지를 몰라요. 그냥 내 직업이라 생각하고 계속 해왔었어요. 괜찮은 직업이었었습니다. 월급도 많이 주고.
근데 그때 느낀 그런 감정, 이게 과연 내가 진짜 원하고 내가 태어난 목적이 그 일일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고민하다가 절에라도 한번 좀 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회사 동료가 여기 가까운데 절이 있대요. 아, 종로에도 절이 있어? 어, 저기 왜 이렇게 해서 그 삼성병원 골목으로 가면 절이 있어? 갔더니 조계사예요. 그 정도로 불교를 몰랐어요. 조계사를 갔는데 그날 잘 갔어요, 진짜. 지금은 탑이 바뀌었는데 옛날 탑이 있었고 법당에 작은 부처님이 지금 이제 보물로 지정된 부처님인데 거기 앞에 스님이 앉아 계시더라고요. 뭐지 하고 봤는데 스님 주변이 이렇게 아우라가 싹 보이더라고요. 마음이 이미 동요가 됐기 때문에. 그때 저 모습을 하면 내가 원하는 답에 다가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출가에 결심을 하고 다음날 정도가 이틀 정도 지난 어머니한테 출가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니 어떠셨을 것 같아요? 까무라치시죠. 아무 말도 안 하고 우시면서 문 잠고, 문 잠그고 들어갔어요. <laughs> 본인들 자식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다 키워놨는데 갑자기 홀어머니인데 심지어 아버지가 국민학교 삼 학년 때 큰 재산을 물려주고 이제 돌아가셨어요. 당시 돈 삼억인가 이억의 빚을 주고 가셔가지고 <laughs> 어머니 평생 빚 갚고 그래도 아들 하나 키우겠다고 진짜 가정부부터 뭐 청소도 안 해본 것 없이 다 하셔가지고 이제 살림 피워갖고 살고 있는데 다 키워놨더니 이 새끼가 갑자기 출가한대. 그래서 한동안 말을 안 했어요. 마주치지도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밥은 주대요. 그러다 아버님 제사 끝나고 추석쯤이었던 것 같아요. 추석 아직도 출가하고 싶냐고 하길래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할 텐데 하고는 싶다고 그랬더니 그럼 그냥 출가하시자고. 그렇게 해서 출가해 결정을 하면서 인생의 큰 전환, 딱 한 생각에서 시작된 겁니다. 무소유를 그날 제가 안 만졌으면 아예 이런 일이 시작도 안 됐어요. 그날따라 그냥 낮에 햇빛이 좋았고 그날 한가했고 생전 책 한 번 안 읽던 사람이 그날따라 갑자기 책꽂이 앞에 갔고 그렇게 해서 잡힌 그 책이 이 여기까지 이 모습으로 이끌어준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 청년이었다가 갑자기 스님이 됐고 스님으로 살다가 또 갑자기 교학이라는 걸 하면서 여러분 앞에 지금까지 오는 이 수많은 인연들이 찰나찰나의 매 순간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도 지금쯤 생각해 보시면 그런 찰나들의 연속이었을 거예요. 직업의 선택, 결혼도 그렇고 자제분을 낳았고 뭐 뭔가의 수많은 일들이 다 지금까지 이끌어온 거죠. 우리는 근데 이 매 찰나를 모르고 넘겼던 것 뿐입니다.